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top 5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바로 일본의 교토. 벚꽃과 고즈넉한 사찰들을 떠올려 보세요. 정말 마법 같은 곳이죠. 4위는 이탈리아의 베네치아입니다. 운하가 도로를 대신하고 낭만이 가득한 도시죠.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나요? 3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 테이블 마운틴에서 바라보는 절경과 아름다운 해변은 정말 숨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2위 그리스의 산토리니입니다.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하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 정말 그림 같죠? 그리고 마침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1위는 프랑스의 파리입니다. 빛의 도시 파리, 에펠탑의 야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황홀합니다. 더 많은 여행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꾹! 다음 여행 영상에서 만나요.